근데 성기 확대를 시키는데 어떤 방법으로 하는 건지 좀 물어봐 달라고 그래서 왔어요.
음, 음, 음. 그래, 알았어요. 그 성기확대 수술이라는 거는 모양을 만들어 주는 수술이거든요.
네,
음, 그래서 어떻게 크게 만들 거냐.
네,
쉽게 얘기하면 뭐 이불 오충 속에 솜 집어넣는 거예요. 똑같아.
네, 네, 네,
음, 뭐 상처도 별로 없어. 어, 조금 째고 그 안에다 이제. 근데 그 솜재를 뭘로 쓸 거냐.
네,
그런 게 되지. 그래서 일단은 뭐 본인 살 떼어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네, 네,
이게 우리나라에서 처음 내가 이거 만들어 갖고 보급을 시켰는데 뭐 아랫배살이라든가 엉덩이에서 살 떼어갖고 그걸 여기다 넣어주는 거야.
네.
성기 이 표피하고.
그럼 떼어서 바로 넣을 수 있는 겁니까?
그쵸, 바로 그 자리에서.
네,
어, 그래서 넣게 돼요. 그래서 그 살덩어리를 갖다가 그 표피라 그래.
네,
성기 표피 껍데기하고 그 안에 신하고 사이에다 공간을 만들어갖고 거기다 넣어주는 거예요.
네, 네.
그럼 이제 두툼해지는 거죠. 어.
음, 그렇게 그렇게 확, 그러면 확대된다고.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요게 본인 살 떼어서 하는 방법도 있는데 또 본인 살 떼어서 하니까 아 이게 좀 막 너무 힘든 거 아니냐?
네,
어, 혹시 다른 방법 좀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없냐?
네, 네, 네.
그래서 나오는 게 뭐 저장진피 이런 게 있어. 그러니까 뭐 이 만들어진 조직을 갖다가 화상 환자들 쓰는 건데 그런 거 갖다 대신 여기다 넣어주는 것도 있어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요즘 최근에 뭐 주사도 있고 그래요.
뭐 십 분 내로 뭐 수술 시간이 십 분밖에 안 걸린다고 그런 광고도.
음. 아, 그게 이제 주사겠구나. 어, 그건 이제 광고 주사를 보셨구나. 음. 근데 이제 주사는 주사 약물을 여기다 넣어주는 거예요.
네, 네.
주사 약물이니까 쉽잖아. 음. 근데 제일
그럼 주사 약물은 얼, 얼마 동안 유효기간이?
유효기간은 보통 이제 우리가 필러라고 얘기해요. 얼굴에. 어, 뭐 필러라고도 얘기하고 그런 거 얼굴 뭐 이 보톡스하고는 좀 달라요.
보, 독소 비슷한
그런 식의 재료거든. 그래서 재료에 따라서 어떤 것들은 시간이 어느 일정 시간이 지나면 일부가 흡수가 되는 게 있어요. 음, 일정 시간이 지나면.
영구적인 게 아니고.
예. 그 다음에 또 어떤 거는 영구적인 게 있어요.
음.
근데 주사는 그거는 이제 그 환자들마다 취, 요구하는 그거에 맞춰서 그걸 조절을 하게 돼. 그래서 영구적으로 할 거 쓴 건지 아니면 일정 시간이 흘러가면은 흡수가 되는 걸 쓸 건지 그걸 이제 결정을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하게 될 거고. 근데 아, 난 좀 자연스럽고 좀 완벽하고 어 그러면 좋겠다.
오래, 오래, 오래.
그러면 사실은 고생은 좀 돼.
음,
본인 살쪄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음.
어, 그렇죠. 거기에 이제
그럼 비용 차이도 많이 있겠네.
어, 비용 차이는 큰 비용 차이는 없어요, 사실은. 큰 비용 차이는 없어. 근데 이제 본인 살은 대신에 수술, 수술이 좀 규모가 있다 보니까 그
음. 뭐, 몇 시간이나 걸리는데, 그게?
한 두 시간 반 정도. 어. 뛰어서 거기서 갖다가 붙이고 뭐 이러다 보니까 두 시간 반씩이나 걸리고, 그다음에 아무는 시간이 좀 걸리고, 어, 그런 게 들어가는 거고, 주사야 뭐 엉덩이 주사 맞으면 금방 끝나잖아.
음.
그런 식으로 주사는 그냥 놓으면은 그래서 한 시간 뭐,
아니, 주사로 그 확대가 되나?
그쵸. 그 확대시킬 수 있는 물질을 넣어주는 거죠.
음.
인체에 안전한 물.
그 우리 지금 시간이 어느 대충 그래도 뭐 일 개월 간다든지 이 개월 간다든지.
음. 일부 흡수되는 건 한 이 년 정도 지나면은 일 년 반 내지 이 년 지나면 일부가 흡수되는 게 있고, 그다음에 또 다른 거는 흡수 안 되고 계속 가는 것도 있고, 그 두 가지가 있죠.
음. 네, 알았습니다.
음. 음.